어? 안 잡아도 되지. 우유, 우유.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in the dell. Hi ho the dairy, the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takes the wife, the farmer takes the wife. Hi ho the dairy-o, the farmer takes the wife. The wife takes the child, the wife takes the child.
아이고, 바지까지 다 젖었어.
Hi ho the dairy-o, the wife takes the child.
에이, 옌병. 이놈은 바람 불면.
The child takes the nurse, the child takes the nurse. Hi ho the dairy-o, the child takes the nurse. The nurse takes the cow, the nurse takes the cow. Hi ho the dairy-o, the nurse takes the cow. The cow takes the dog, the cow takes the dog. Hi ho the dairy-o, the cow takes the dog. The dog takes the cat, the dog takes the cat. Hi ho the dairy-o, the dog takes the cat.
에이.
The cat takes the mouse, the cat takes the mouse. Hi ho the dairy-o, the cat takes the mouse. The mouse takes the cheese, the mouse takes the cheese. Hi ho the dairy-o, the mouse takes the cheese. The cheese stands alone, the cheese stands alone. Hi ho the dairy-o, the cheese stands alone. Hi ho the dairy-o, the cheese stands alone.
안녕하세요. 카약을 타고 낚시하는 낚시꾼 하나배입니다. 자, 오늘 십리포 나왔습니다. 영흥도 십리포 해변으로 나왔습니다. 지난 토요일날 나와갖고 쭈꾸미를 꽝을 했어요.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자, 쭈꾸미 잡는다고 오전 시간 다 보내고 안 나와갖고, 에이, 광어나 잡자 전향해갖고 광어 3마리에 농어 1마리 잡고 조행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늘은 그때보다 물이 좀 덜 빠르니까 쭈꾸미가 나오지 않을까 해서 나와봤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좀 너울이 있습니다. 너울이 한 0.5에서 6 있는 것 같아요. 그 정도 너울 있고 바람도 좀 있고 낚시하기에는 쾌적한 환경은 아닙니다. 울렁울렁 거립니다. 채비하다가 아차 잘못하면 멀미 올까 그런 지금 기상입니다. 여기서는 에기를 빼야 될래나? 여기서는 에기를 빼고 저거만 누려야 될 것 같아요. 광어만 바닥에 이게 엉키면은 멀미하고 아유 그럴 것 같아. 여기 바닥이 지금 광어하고 쭈꾸미를 변태채비를 하려 했는데 지금 바닥이 울렁거리니까 바다가 울렁거려 갖고요. 변태채비 하다가 멀미 훅 오면은 머리 아프. 바닥 걸려 갖고 밑걸림 해결하다가 뭐 농어고 뭐 있겠어 이러면 너울이 일어가지고 베이트 피시 이제 피딩하는 것도 안 보이고, 이게 너울이 일면 bait fish feeding하는 것도 안 보이고 좀 잔잔해야 돌아다니겠냐고 이 고기들이. 여기는 간출이야. 간조 때 땅이 드러나. 예, <laughs> 그 고기가 없어. 여기는 간조 때 되면은 다 나와 땅으로. 일단은 고기를 잡든 쭈꾸미를 잡든 간조 때 노출이 안 되는 데를 가야 돼. 항상 물이 들어있는데 여기는 간조 때 되면은 다 수면으로 나와. 더 나가야 되는데 더 나가봤거든. 저기까지 내 포인트 있는 데까지 갈랬더니 너울이 너무 커. 그래갖고 다시 왔어.
지금 만조인데 저게 드러나나요?
저 드러나는 게 아니고 원래 거기가 이렇게 저기까지 있어야 돼. 오늘 물이 많이 안 들어오잖아 그래도. 더 나가야 되는데 아이씨 너울이 세가지고 여기는 잔잔하잖아. 저 앞에 너울 되게 세.
못 나가겠어요.
그래 나갔다가 여긴 낚시 안 되거든. 더 나가야 되거든. 근데 너울이 너무 커. 아유 씨 그래갖고 들어왔어. 아유 쫄아가지고 도망갔어. 너울이 좀 자야 될 것 같은데.
해가 나왔습니다. 해가 나오면 너울이 좀 죽어야 되는데 죽을 생각을 안 하네. 해가 났는데도. 에휴. 들꽃지기님, 여기는 하나배 카피?
네, 들꽃지기 주변에는 안 보이세요.
어느 쪽으로 갔어요? 여기서 안 보이네, 시야에.
네, 저는 아까 있던 근처에서만 계속 있어요. 랑 가까이.
아이, 너울 있는 날은 아무것도 안 돼. 아이씨, 낚시도 안 되고 불안해가지고. 아이. 이거 봐, 이거. 이게 롤러코스터지, 이게. 와씨. 조금만 그냥 속력을 내면 너울이 쳐가지고. 어휴, 놀래라, 씨. 다 젖었네, 빤스까지. 아, 오늘 찝찝하고 큰일 났네, 이거. 너울이 점점 더 세지네. 아우, 이동했습니다, 한참. 아우, 바람도 많이 불고 너울도 있고 장난 아닙니다. 아유, 조류도 빠르고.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베이트 피시가 하나도 안 보여.
던졌는데 지금 내려 던졌는데 그냥 끊어져 버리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까 웜을 오, 걸었다. 걸었어. 나옵니다. <laughs> 광어다. <laughs>
아, 부러워라.
아, 나, 가만있어, 됐어. 아이고, 면피했다, 그래도. 야, 이거 좀 끼자. 됐다. 됐다. 아이고. 이도 뺀지로 빼야 돼. 가만히 좀 있어. 그래, 바늘을 뺄 거 아니냐. 어딨냐, 바늘이. 찢어질렸다. 에이. 됐다. 털지마, 털지. 야. 아이고, 에기를 여기다 껴놨더니 난리가 났네. 어미, 우쩐데. 큰일 났네. 다행이다. 다행입니다. 뺐습니다. 에휴. 아이, 아까 배 하나 지나갔다고 이거 노을 오는 거 봐. 어휴. 또 이동했습니다. 이번에도 웜을 장간을 잘라 먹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웜을 지금 이렇게 잘라 먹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놈들이, 자, 보시는 것처럼 웜을 이렇게 잘라 먹어요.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작은 것들의 소행인 것 같아. 그래갖고 그 바늘하고 웜 사이즈를 줄였습니다. 줄여서 다시 한번 놓아봤습니다. 그게 혹시나 갑오징어 소행인가 해갖고 단차로 에기를 달아봤는데 아닌 것 같아요. 갑오징어 그렇게 달았을 때 웜을 또 그렇게 잘라 놓은 거 봐서는 광어의 소행은 맞는 것 같은데. 또 그만 잘라 먹었나? 꼬랑지 안 잘라 먹었지? 뭘까? 뭘까요? 지금도 또 쳤어요. 툭툭 두 번씩이나 툭툭 때렸는데 또 꼬랑지 잘라 먹었나 확인해 봤습니다. 근데 꼬랑지는 아직 못 잘라 먹었습니다. 이런 젠장. 웜만 보세요. 웜만 또 빼먹었습니다. 이거 안 돼. 에휴. 그러면은 이걸로 공략을 해야겠어요. 어떤 놈의 소행인지 봐야겠어요. 걸었다! 걸었다! 네, 네가 옆에 있어야 잡어. 두 마리째.
어이, 새끼. 야, 가만히 좀 있어봐. 이거 좀 끼자. 아. 아. 그렇지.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낄 수 있어. 됐어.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에휴. 뭐 이렇게 걸리는 게 많냐. 아, 에휴. 젠장 그거 하나 푸느냐고 여기까지 떠내려왔네. 에휴. 다시 올라가야 돼. 너무 내려왔어. 걸었다! 이제 엉킨다, 엉킨다, 엉킨다. 줄 엉킨다. 튀지지 마. 튀지지 마, 튀지지 마, 튀지지 마. 줄 엉켜. 에휴, 또 풀르려면 저 밑에가 있는데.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됐어, 됐어, 됐어. 에휴. 아. 아, 아. 아, 해봐. 아, 좀 해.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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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만 타라. 이게 끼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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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얘, 이게 제일 무서워. 이거 엉키는 게.
그렇다. 그렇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와씨, 엄청 큰 장대 나왔다. 큰일 났네. 아, 이거 씨, 이거 장대가 상어 같아. 아, 이거 어떡해. 어우. 야, 이거 이제 빼는데 이제 이게 세월이다 이제. 큰일 났네. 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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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먼저 이거부터 끼고, 그리고 벤치로. 손은 대면 안 되니까 벤치로 빼자. 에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게 빠졌어. 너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다 망가뜨려놔. 아이씨. 그러니까 여기, 잠깐, 잠깐, 잠깐. 그래서 이제 주둥이만 열어. 주둥이 열어. 됐다. 그 소행이 장대인 것 같아. 딱 지금 보니까 장대가 그래 놨던 것 같아. 자, 이만한 장대 잡았습니다. 어휴, 무서라. 그건 그렇고, 이게 망가졌으니 어떡하냐. 이것도 이제 없는데. 야, 이거 어떻게 이쪽이 빠졌지? 그러면 얘가 어떻게 여기서 이게 빠졌을까? 어휴, 껴볼까? 아유, 씨. 에이, 끊어졌어. 어? 또 잡았는데 끊어졌어. 아, 이거 쇼크리더 마음에 안 들어. 아, 그냥 쇼크리더 없이 합사로 그냥 직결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그건 그렇고 이제 없는데 웜도. 에이, 이제 끝났네. 쇼크리더도 합사든 웜이 없어요.
쇼크리더 쓰지 말아야겠어. 어떻게 쇼크리더를 쓰면 잘 끊어져? 빠져나오지도 못하고. 걸었습니다. 땅 하고 때렸네. 그렇지. 오오오오오오오 오. 이거 어디다 끼지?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 골이다. 그래서. 그래서. 마지막이야. 현재 시간 14시 30분입니다. 랜딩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그 자갈밭에 물이 안 차가지고 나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영흥도는 항상 그렇듯이 영흥도 그 십리포에 오시는 분들은 만약 광어를 노리고 오시게 되면은 간조 타임을 꼭 낚시를 할 수 있게 그렇게 출조를 하셔야 됩니다. 간조 타임 때 그때 반짝 1시간에서 한 2시간 사이에 그때만 나옵니다. 항상 그래서 저희가 몇 년을 다녀봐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대에 아침에는 보신 것처럼 너울과 파도가 엄청 높았어요. 그래서 낚시를 할 수가 없었어요. 울렁거려서. 그러다가 간조 시간 다 돼가지고 너울도 좀 잦아들고, 그때 뭐 소나기 입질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떨군 거 빼고 잡은 게 광어 한 4마리, 그리고 한 40 넘는 장대 큰 거 하나 그렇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물이 돌고 나서 들물로 바뀌고 나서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쭈꾸미라 잡으려고 내려와 봤습니다. 그래서 구봉도 꺼야지 갈라다가 돌아왔는데 쭈꾸미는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올해 이상하게 영흥도 쪽에 십리포 쪽에 쭈꾸미가 없는 것 같아요. 쭈꾸미가 십리포 쪽에서 좀 나와준다면은 멀리 안 가고 여기 나오기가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습니다. 선재도 쪽에 쭈꾸미가 나오나 하고 나가봤어요. 나가봤는데 쭈꾸미가 나온다면 거기 배들이 떠 있을 텐데 한 대도 없습니다.
그걸로 봐서는 거기도 조황이 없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번 연휴 한글날 해갖고 연휴에 기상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기상이 좋으면 쭈꾸미 잡으러 좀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영흥도에는 어차피 나와도 광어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 가자. 너 몇 마리 잡았어? 이거 갖고 가. 웨이브 갖고 가? 그 사람 갖고 오지 말래. 먼저 번에 먹었다고. 야, 이거 광어 4마리하고 장대 큰 거 하나 있어. 웨이브 못 잡았어. 이거 갖고 가. 광어 4마리에 장대 하나야. 뿔질 날 줘. 내가 붙잡고 날 끌으, 아니, <laughs> 나 자꾸 끌으라고. <laughs> 예, 이거 풀어서 넣어, 거기다. 이제 풀면 돼. 그래서 장대가 크더라고. 난 저거 되게 내가 제일 싫어하는 물고기야. 저번 주 토요일날 잡았었잖아.
네네.
그때 잡아갖고 포도 갖고 와서 먹었거든, 애들하고 다. 그때 먹었다고 비린내 나 갖고 오지 말래. <laughs> 예.
이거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뺐어. 내가 쿡쿡 찔렀어. 응. 칼로 다 찔렀어. 무겁지? 나 그거 들고 다니는.